할렐루야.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기 위해 정인교회 찾으신 성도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이 시간 우리 일주일 동안 일상에서 놓쳐버렸을 수도 있을 우리 마음속에 깊은 고백, 하나님에 대한 깊은 고백 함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시여 함께 찬양합니다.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나의 몸과 마음 주를 갈망하며 이제 내가 주께 고백하는 말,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생명의 피난처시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나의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하나님이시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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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나의 몸과 마음 주를 갈망하며 이제 내가 주께 고백하는 말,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생명의 피난처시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나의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나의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내 손, 주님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두 손을 높이 들고 주 이름 찬양, 존귀와 영광 모두 주 예수님께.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왕, 두 손을 높이 들고 주 이름 찬양, 존귀와 영광 모두 주 예수님께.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왕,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왕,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왕. 우리 힘차게 주님을 찬양합니다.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모든 영광 능력 찬송 예수님께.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주의 백성 모두 함께 찬양하세. 영광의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모든 영광 능력 찬송 예수님께. 아멘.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주의 백성 모두 함께 찬양하세. 우리 다시 한번 영광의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모든 영광 능력 찬송 예수님께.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주의 백성 모두 함께 찬양하세. 두 손을 높이 들고 주 이름 찬양. 존귀와 영광 모두 주 예수님께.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왕. 두 손을 높이 들고 주 이름 찬양. 존귀와 영광 모두 주 예수님께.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우리 마지막으로 두 손을 높이 들고 주 이름 찬양. 존귀와 영광 모두 주 예수님께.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왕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왕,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왕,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해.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
우리 마지막으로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목소리 높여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죽은 하나님이 아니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 너무 감사합니다. 세상에 여타 다른 잡신이 아니라 정말 유일하신 우리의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신 너무나 거룩하신 주님이심을 이 시간 감사드립니다. 우리 입술이 감사와 찬양을 선포하는 한 해가 되겠다고 우리가 이미 다짐하고 나섰으니 이 한 해 주님 우리가 그 우리에게 주신 2025년 비전을 잊지 않게 해달라고 우리 합심하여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새롭게 살아갈 새해를 주시고 새 힘을 주시고 또 새로운 일들을 계획할 기회를 주시고 새롭게 함께할 동역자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늘 하나님 살아계신 주님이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죽어가는 이 땅에 한 줄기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입술이 하나님 잊었던 주님에 대한 고백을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 주님께 올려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입술이 찬양하며 손 흔들고 찬양하는 아름다운 영혼 주님 보고 계시지요. 아버지, 그 위에 주님의 아버지 지혜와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축복이 떠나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가 합심하여 기도할 때 이 새해 우리에게 있던 모든 문제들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해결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먼저 우리에게 이사야 말씀으로 은혜 받게 하셨으니 감사와 찬양을 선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이 예배로 드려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새벽마다 귀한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며 그 말씀을 가지고 하늘을 하루를 살아가면서 그 어떤 하루도 그 어떤 한 시간도 땅에 떨어뜨리지 않으려고 노력하며 주님 앞에 바치려는 노력들이 이 안에 우리들의 결실로 맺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님이시니 주님을 믿는 우리의 모든 삶도 살아있는 생명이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바 아버지, 우리의 찬양과 말씀을 듣는 귀가 은혜롭게 하시고 찬양하는 입술이 은혜롭게 하셔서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모든 주님 앞에 바쳐지는 이 모든 예배 가운데 주님께서 기뻐 우리에게 화답하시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바 아버지, 우리의 모든 심령 위에 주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지난번에 함께 배웠던 찬양인데요. 우리 감사와 찬양을 선포하는 우리의 입술이 매일매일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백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그 마음을 품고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매일 해야 하는 말 주님 감사합니다. 이 고백할 때에 모든 불평 다 사라지네. 내가 매일 해야 하는 말 주님 사랑합니다. 이 고백할 때에 모든 공허함 사라지네. 내가 매일 해야 하는 말 주님 감사합니다. 이 고백할 때에 모든 불평 다 사라지네.
내가 매일 해야 하는 말 주님 사랑합니다. 이 고백할 때에 모든 공허함 사라지. 다시 한번 내가 매일 해야 하는 말 주님 감사합니다. 이 고백할 때에 모든 불평 다 사라지네. 아멘. 내가 매일 해야 하는 말 주님 사랑합니다. 이 고백할 때에 모든 공허함 사라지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내가 기억해야 하는 것 주 날 사랑하시니 이 세상 그 무엇도 그 사랑 끊지 못해. 내가 연약하고 부족해 매일 넘어질 때도 더 귀히 여기사 나를 더욱 사랑하시. 내가 기억해야 하는 것 주 날 사랑하시네. 이 세상 그 무엇도 그 사랑 끊지 못해. 내가 연약하고 부족해 매일 넘어질 때도 더 귀히 여기사 나를 더욱 사랑하시. 내가 기억해야 하는 것, 내가 기억해야 하는 것 주 날 사랑하시네. 이 세상 그 무엇도 그 사랑 끊지 못해. 내가 연약하고 부족해 넘어질 때도 더 귀히 여기사 나를 더욱 사랑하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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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을 내게 주노라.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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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을 내게 주노라. 사랑을, 사랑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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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내게 주노라. 사랑을 너에게, 사랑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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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내게 주노라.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세상에 어지럽고 불안한 때에 우리가 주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선포할 때에 세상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평안과 사랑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날개 아래 주님이 주시는 세상에서 맛볼 수 없는 그 어떤 부귀 영화도 견줄 수 없는 평안과 사랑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전도사님께서 전해주시는 말씀을 통해 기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며 감사와 찬양 선포할 때 우리에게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 속에서 평안과 사랑을 깨닫게 해달라고 우리 합심하여 기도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들고 다니선 전도사님을 주께서 기억해 주시고 그 입술을 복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담대함 주시고 그 담대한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질 때 하나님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세상에서 살 수도 볼 수도 구할 수도 없는 주님의 평안과 사랑이 우리 다니엘로부터 우권사님까지 우리 각 사람 마음속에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아버지 온전히 가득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를 살리게 하고 주님의 말씀이 이 땅을 평화롭게 하고 사랑 없어 서로 분쟁하는 이 땅에 주님의 말씀이 사랑으로 가득 넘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대합니다. 한 말씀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그 말씀이 우리 어린 아이들의 마음부터 아버지 우리 중년 노년에 이르는 마음에까지 주님의 말씀으로 가득 열매 맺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